아유, 풀이 많아갖고 대린이라고.
<laughs> 딱 이십 센티미터네. <laughs> 이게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사이에 컸을 때 담아 먹은 게 가장 맛있고 영양가도 많고 그런 거예요, 이게. 재보니까 이십 센티미터. 오늘이 지난 이십사일 날 이걸 씨앗을 파종한 것 같은데, 이십사일 날. 오늘이 십칠 일이지? 뭐 약 한 이십, 이십삼 일 됐나? 이십삼 일 됐으니까 딱 먹기 적당하니 좋은 시기에 뽑는 것만 이렇게 뽑아야 돼. 아, 칼로 다듬어 버려야겠네.
다듬어야지.
음, 자, 내가 뽑아줄게. 이제 이거, 이거는 이제 가을 채소 다른 거 심어야 돼. 여기다 또 열무 심으면 안 돼. 다른 걸 심어야 돼. 여기다 얼갈이 심든가 상추를 좀 심어볼까? 상추는 같이 심었었는데 완전 실패. 한 포기도 안 나버려. 날이 뜨거워서 그러는가. 포기도 안 나버렸어.
못 담으면 그냥 겉절이 아, 저녁에 해서 먹고 내일 담아야겠어.
음.
내가 그것이 지금 고기도 담아야 고추 한 주먹 따갖고 가야겠다.
연어 거 맛있겠구만.
고기 싸먹으라고. 응.
아, 청양고추 여, 여, 여는 것도 많네. 이거 어린 거. 청양고추는 어린 것을 따다 먹어야 해요. 그래야 맛있어. 좀 덜 매워. 그러고 고추 많이 열었네 이번에. 꽃이 하얗게 폈더만.
많이 열었어.
어, 다 열어버린.
그렇게 따먹어도 많이 열어.
어, 다 수정 좋았구만. 빨간 고추도 제법 생겼어 또.
다시는 얼른 메고 두개 빨간 꼬치를 따버려야겠는데. 바쁘네, 나도 그냥.
열무김치, 깻잎김치, 수육. 열무김치, 깻잎김치, 수.